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도 또 예쁜 화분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신상들 많이 들어왔고요. 신상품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또 예쁜 화분들 천천히 제가 저렴하게 소개하겠습니다. 화분 주문 방법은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아, 문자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 전화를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깔끔한 또 산토방 신상이 나왔습니다. 아, 생긴 형태가 아, 위에가 이렇게 사각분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습니다. 굴린 사각이죠. 그리고 몸판은 동그랗게 돼 있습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한 개당 만 원씩 가겠습니다. 색깔 다 예뻐요. 이렇게 따블대란 색깔 없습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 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애들은 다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간 포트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한 개 만 원씩 오 종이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에다가 제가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 요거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산토방이죠. 요것도요. 요것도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서비스 하나 놓아가지고 음, 오만 원 가겠습니다. 오 종에 육 종이니까 전부 육 종입니다. 육 종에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롱분이 새로 나왔어요. 롱분입니다. 산토방 롱분입니다. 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민마름 좋게 생겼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아, 화분의 전도 이렇게 늘려주셔가지고 나팔 모양으로 살짝 늘려주신 롱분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센티미터에다가 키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손 안에 딱 들어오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한 개당 만 원씩이고요. 오 종이면 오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다 요것도 서비스 하나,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이런 분 하나 가겠습니다. 요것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요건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되는 분입니다. 팔 센티미터 되는 분 요거 하나 놓아가지고, 아, 요것도 육 종입니다. 육 종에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언화분 신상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언화분 신상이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쪽은 또 이렇게, 이렇게 후리를 잡아줬고요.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신 분이에요. 요거 한 개당 육천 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내경을 잴게요. 얘는요. 내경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세요. 내경입니다. 내경 육 센티미터고요. 아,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외경은 뭐 한 팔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지만 내경을 쟀습니다. 아, 이런 색감, 빨간 색감 이렇게 두 개 하고요. 이렇게 하고 또 이런 오렌지 색깔 있고 보라 색깔 있고 연두 색깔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육 종에서 삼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얘네들이요. 네, 육 종에 삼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요거 내내 공방 거예요. 내내 공방은 제가 처음 취급을 하는데 화분이 흙도 참 좋은 거 썼네요. 질을 좋은 거 쓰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리도 이쁘고요. 안에 또 보석 작업까지 다 돼 있고 상당히 아주 깔끔하면서 예쁩니다. 마감 처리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갈게요. 똑같은 화분이 똑같은 그림이 두 개가 없는 화분입니다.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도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거는 뭐 빨간 포트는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 종 가겠습니다. 삼 종에 육만 원 가겠습니다. 그림이 다 예쁘죠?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쓰시기 좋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킵장에 맨 앞줄에 갖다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참 좋, 좋습니다. 그래도요. 네, 그루밍 화분 가겠습니다. 이번에 너무나 예쁜 화분이죠. 완성도가 아주 뛰어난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아, 물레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화분이 아주 두께도 상당히 좋, 좋으면서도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죠. 할인이 금지된 공방이에요. 이 그루밍 화분이요. 많이 만들질 않는, 나오지 않는 그런 공방이면서도 물건이 굉장히 완성도가 좋습니다. 꽃그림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요. 채색도 너무 예쁘게 하셨고, 한 개당 요거 십만 원씩입니다. 아, 판매 금지 공방, <laughs> 저기 할인 금지 공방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아, 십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십삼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어, 십삼에다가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십일이 나오네요. 여기까지 십일 나옵니다. 요런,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어, 노란 색깔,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 색깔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 흰색이고요. 요거 삼 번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핑크도 이렇게 예뻐요. 아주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아, 제가 그루밍 화분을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아, 이런 분, 요거 도양분이죠? 너무 예쁩니다. 아주 여름철에 쓰시기 좋은 아주 깔끔한 그런 분이에요. 어, 요런, 요런 화분 제가 하나씩 가-, 보내겠습니다. 어, 색깔은 랜덤으로 갈게요. 세 개 가져가시면 요거 세 개가 가겠죠. 이렇게요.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분 보내겠습니다. 요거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서비스 분도 입구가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넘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는 이런 분이에요. 요거 서비스로 한 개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일전에도 한 분이 다 가져가셨어요. 그루밍 화분을 한꺼번에 다 가져가셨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생긴 형태 아주 예쁘죠? 이렇게 뒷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한 개당 십삼만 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물구멍 이렇게 만들어졌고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아주 화분이 두께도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다육이를 안 씻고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십삼만 원이고요. 요것도 아, 서비스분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색깔 이렇게 색깔은 랜덤으로 갈게요. 요런 분 하나 서비스분 딸려 가겠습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큼직한 군생들 신기 좋은 그런 분이죠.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루밍 화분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요. 핑크색 바탕에 이런 색감을 내기, 화분에서 이런 색감 내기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깔끔해요. 이렇게요. 화분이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정교합니다. 두께도 봐주세요. 이렇게 좋고요. 깔끔하죠. 마감도 좋죠. 흙을 좋은 거 쓰셔가지고 아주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도요. 입구 사이즈 십칠 보시면 돼요. 십칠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일 번 갈게요. 요거 흰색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여기도 살짝 무광으로 칠을 해주셔가지고 어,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유약칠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분이 하나 있고요. 요거 종이컵을 한번 놓아볼까요? 사이즈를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엄청 크죠? <laughs> 큼직한 군생이 신기 좋은 분입니다. 한 개당 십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그루밍 화분은 아, 완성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들 가져가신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하실 거예요. 아마요. 요거 이 번이고요. 요거 핑크입니다. 핑크 바탕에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뒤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래도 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루밍이라고 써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깔끔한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삼 번은 요 노랑으로 가겠습니다. 노랑 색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아, 저도 하나 갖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드는 그런 화분이에요. 소장하고 싶은 그런 화분입니다. 흔하게 많이 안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 또 그루밍 화분은 워낙에 공방에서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아, 품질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는 그런 공방입니다. 대신에 할인을 못 해주게 돼 있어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것도 서비, 이제 한 개 하시는 분한테 서비스 요구 갈 거예요. 하나씩 가겠습니다. 세 개를 한꺼번에 하시면 세 개 나란히 갈 거고요. 서비스 한, 하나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것도요. 이런 분입니다. 네, 홍조분 가겠습니다. 홍조분 요 신상입니다. 이렇게, 아, 이런 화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군생도 신기 아주 예쁜, 적당히 키도 있으면서도 입구를 이렇게 늘려준 그런 분이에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입니다. 홍조분도 할인 금지 공방이라서 할인이 안 되는 공방이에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고요. 아, 요거 두 개 두 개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면은 오만 이천 원이죠. 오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 세트. 일 번, 이 번을 같이 하시면 좋겠어요. 하면 십만 사천 원입니다.
이거 두 세트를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서비스를 좀 드릴 거예요. 이것도요. 입구 사이즈, 어, 외경을 재겠습니다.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내경 한번 잴까요? 내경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색깔 참 고급스럽죠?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만약에 사종을 다 가시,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아, 사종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요거 두 개 드릴 거예요. 요 화분 두 개 가겠습니다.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사종 하시는 분한테는 두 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홍조분 신상이고요. 아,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죠. 어, 안에다가 또 장식을 달아주셔가지고, 어, 좀 특이합니다. <laughs> 어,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빽 돌아서 뒤까지 아주 이렇게 예쁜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입구 한번 재, 재, 재드릴게요. 외경은 십일 점 오고요. 외경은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오 정도. 내경 한번 재볼까요? 내경은 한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마름 좋게끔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주신 그런 분이에요. 안에가 좀 특이하네요. 이런 게 하나씩 있습니다. 신상이에요. 홍조분 신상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분입니다. 금토공방이죠. 이렇게요. 물마름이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안에 보석 작업까지 다 돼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이쁩니다. 굽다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얘네들 한 개 다 육천 원씩입니다. 육천 원씩이고요. 아, 원래 금토에는 이 보석이 안, 안 붙어서 나오지만은, 아, 보석을 붙이면 가격이 좀 올라가요. 그래도 그냥 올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판매하겠습니다. 아, 구종에서 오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요. 예쁘죠, 아주요. 음, 빨간 포도 이렇게 노, 종이컵으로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안에 이런 거는 이렇게 뭐 바깥에가 불량이 아니기 때문에 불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안에 이렇게 줄이 간 거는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점 오에다가 높이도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 포도 무난하게 심으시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공방 화분이 흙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네, 안에 이렇게 뭐 이런 거는 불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겉에가 아무 이상이 없기 때문에 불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굽는 과정에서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요. 네, 이번에는 사각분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이번에는 큼직한 사각분입니다. 아, 이렇게 여유있게 신기 좋은 그런 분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칠 점 오입니다. 사이즈, 사이즈가 더 큰데 전쪽, 전쪽을 살짝 이렇게 말아줬어요. 그래서 입구를 약간 줄여줬습니다. 이런 분이고요. 아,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이것도 아, 전부 다 이렇게 보석 작업이 되어 있는 그런 분입니다. 보석이 붙어, 보석 작업을 끝나면은 보통 화분에, 화분에 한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지만은 그냥 가겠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 그냥 가겠습니다. 칠 종에서 이거 칠만, 칠만 원 갈게요. 너무 예쁘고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서 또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도 좋은 화분입니다. 종이컵을 안에 놓았을 때 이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여유가 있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예쁜 단화분입니다. 신, 단화분 신상이죠. 아, 화분의 무게도 가벼우면서도 아주 이렇게 날렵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전쪽을 살짝 늘려준 분이고요. 종이컵을 안에 놓았을 때 이렇게 여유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육이 그냥 신기 딱 좋습니다. 군생도 신기 딱 좋은 그런 분이에요. 사이즈가 그렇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정도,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 점 오에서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오 종을 묶었습니다. 이렇게 오 종 묶어서 오 종 묶으면은 칠만 원이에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칠만 원이지만은 할인 조금 할게요. 예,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고 가볍고 또 화분이 아주 맵시 있으면서 예쁩니다. 꽃들이 그림이 조금씩 다 달라요. 네, 큼직한 분입니다. 큼직한 사이즈 화분이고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아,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봐주세요. 그린 게 아니라 꽃을 붙인 화분입니다. <laughs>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 십삼 나와요. 십삼 나오고요. 십삼에다가 높이는 한 십 점 오, 십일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게 큼직한 분입니다. 창이나 군생들 신기 좋겠죠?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단화라고 돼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아주 복주머니 같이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에요. 요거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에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에 육만 원에 갈게요. 육만 원에다가 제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서 단화분이죠. 너무 예쁘죠? 요거 하나 서비스 넣겠습니다. 그냥 선물로 갈게요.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팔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되는 그런 분입니다. 요거 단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서비스로 같이 가겠습니다. 네, 꽃, 여름철에 쓰시기 좋은 꽃담분 가겠습니다. 물마름도 좋고 가볍고 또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아주 예쁘기도 하고요. 심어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laughs> 이런 분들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샤링을 잡아준 그런 주물럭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신 샤링을 잡아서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아, 오 종을 묶겠습니다. 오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꽃담분도 할인금지 공방입니다. 입구 사이즈 구 점 오고요. 구 점 오에다가 높이도 한 팔 점 오 정도 되는 그런 분이에요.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뭘 심어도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성비도 좋고 아주 예쁘기도 하고요. 사이즈도 큼직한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예요. 얘네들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키는 또 한 십 점 오 정도 되는 분입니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화분의 두께 적당히 좋고요. 이렇게 다섯 개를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이런 애들은요. 그림이 다 다르면서도 아주 군생들 신기 좋은 큼직한 분입니다. 창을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깔끔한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 군더더기 없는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화분이고요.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가볍습니다. 화분이 무엇보다 가벼워서 거리대에 쓰시는 분들이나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아니면 킵장에 쓰시는 분들도 쓰시기 좋아요. 화분이 가볍고 그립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립감도 상당히 듣기가 좋, 좋고요. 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종이컵을 안에 이렇게 놓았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육이 신기 아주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군생들 신기 좋은 사이즈고요. 또 지다이 공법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크랙이 있는 게 묘미예요. 이렇게 화분에 보시면은 크랙이 있습니다. 밑에는 또 물구멍이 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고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laughs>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이고요. 아, 이렇게 육 종을 묶겠습니다. 육 종이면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네, 끝에 띄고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사이즈가 큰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 개구리 다리를 예쁘게 돼 있고요. 이렇게 물구멍이 밑에 없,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어, 크랙이 있는 게 이거 묘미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색감이 핑크 색깔, 소라 색깔, 주황 색깔, 보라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분이에요. 이렇게 큼직해서 웬만한 거 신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가벼워서 무엇보다 가볍고 물마름이 좋아서 걸을 때 쓰시는 분들, 아, 비를 맞아도 그대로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요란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육 종이면은 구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 조금 해가지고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어, 백광분은 한번 가져가신 분들이 또 재주문을 많이 하시는 그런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시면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또 문자가 안 되시는 분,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장마철이라서 요즘 좀 습습한, 아, 습기가 많고 그럴 거예요. 아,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늘 또 행복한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다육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